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업 채널을 운영하시기 위해서 어, 앞으로 직무 활동을 어떻게 좀 레벨업을 시킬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시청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마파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오마파 채널을 보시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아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많은 투자 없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시작해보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우선 저의 채널에 오신 분들은 굉장히 행운아라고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 유튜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소자본으로 최대한 많은 투자 없이 기존에 있는 장비로 유튜버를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아마 어, 많은 분들은 유튜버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장비, 이런 장비, 저런 장비를 구매를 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게 뭐 틀렸다거나 뭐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우선 퀄리티 아무리 좋은 컨텐츠를 만든다 해도 유튜브 알고리즘상 고화질의 컨텐츠여도 잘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시청 시간이죠. 음, 그걸 먼저 유념하셔야죠. 나중에 책 조금씩 제가 왜 이런 이야, 이야기를 하게 되는지 차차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의 채널에서는 사실 뭐 어떻게 하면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다, 어떻게 하면은 유튜버가 된다 라는 말보다는 다양한 사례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과거 오래전부터 유튜버를 활동하면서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을 만나고 그 크리에이터 분들 성장하는 모습, 실패하는 모습, 어떻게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또한 유튜브 직원분들과도 많이 소통을 하면서 다양한 정보를 얻게 되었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유튜브 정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는 왜 유튜브를 믿고 컨텐츠를 제작해야 되는지, 어떻게 보면 뭐 대학교 강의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오마파의 유튜브 학개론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컨텐츠는 앞으로 매주 주기적으로 영상을 올릴 예정인데요. 어, 조금씩 조금씩 컨텐츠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반응을 봐가면서 설정을 또 해야 되니까 어, 여러분들이 컨텐츠가 마음에 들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고 싶은 주제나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어, 직장을 다니면서 혹은 학교를 다니면서 막상 취업이 안 됐을 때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도 주변에 있는 지금 많은 지인분들을 어, 컨설팅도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다양한 노하우들을 많이 축적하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그런 컨텐츠에 대한 사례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오픈 카톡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어, 저의 도움 없이 나중에 스스로도 충분히 잘 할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로 만들고 싶은 게 이 컨텐츠의 가치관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저의 아주 간단한 오마파의 유튜브 학개론에 대한 첫 번째 컨텐츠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이 재생 목록 영상, 영상에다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딱 한 번씩 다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준비하실 때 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음 사실 응원밖에 없습니다. 뭐 구독자 숫자에 대해서 막 여러분들이 계급이 나눠졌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구독자가 지금 당장 낮더라도 어 구독자 숫자로만 어 서로 막 비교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어 충분히 여러분들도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만큼 크게 성장할 수도 있으니까요. 행복한 크리에이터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아래에 제가 어 후원 링크도 남겨놨어요. 여러분들이 어, 어 저의 컨텐츠에 마음에 들었다면 어, 커피 한 잔 값이라도 이렇게 어, 보내주시면 <laughs> 제가 이렇게 마, 맛있게 잘 먹고 다음 컨텐츠를 위해서 좀 더 더 한 단계 up되는 컨텐츠를 제작하고자 하겠습니다. 어, 약간 덥네요, 여기 겨울인데. 아, 그럼 어쨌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행복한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합시다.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안녕.
So elevated, I'm just doing my thing. I'ma be feeling good. What you want, feeling good. What you got, feeling good. I'm gonna do, do what I do. I'm gonna do, do.